어, 이번에도 사주만 제공해드리고 볼게요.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일일생. 현재 이분의 직업은 무직입니다.
삼재가 들어왔네요. 무직이에요?
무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무직으로 보이진 않아.
어...
움직이는 걸로 보여지시고 바쁘게 활, 바쁘게 움직인다 소리까지 나는데 뭐.
음,
음. 근데 무에서 유를 창조한 사람이다 얘기가 나와. 아무것도 없었는데 자기 갖고 있는 재능, 재주를 가지고 많은 걸 이룬 사람이다. 어, 많은 걸 창조해냈다.
음,
많은 걸 갖고 있다. 부모랑 얼른 일찍 떨어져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를 가지고 있어. 남들이랑 조금 떨, 떨어져 있어야 되고 외로워야 되는 사주를 가지고 있고 기술 재주를 가지고 있고 말재간이 무척이나 좋다. 지금은 무직 공부도 아니고 뭣도 아니지만 교수 라인으로 들어설 수도 있고 선생 기질은 가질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나이가 좀 차서 내가 어느 기반을 잡고 나서 칭송을 받고 나서 학교의 교수직이 됐든 강사직이 됐든 아니면 누군가 가르치는 선생님이 됐든 그런 교편을 잡지 않더라도 그런 기질을 갖고 태어나신 분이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재주를 남한테 줄 수 있는 쾌가 조금 있으신 사주팔자를 가지고 있으시다. 되게 아는 게 많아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이야기꾼, 이야기를 하는 걸 좋아해요. 얘기하는 거 좋아하고 풀어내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이 사람은 하늘이 내려주신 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하늘에서 내려서 자기가 아직 다듬어지지 않는 게 있어요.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가 되면 한 번쯤은 대한민국을 뒤흔들 만큼 뭔가 에너지가 가득하신 분이라 그러거든요.
대한민국을 뒤흔.
응, 대한민국에서 사람들한테 심금을 울린다든지 감동을 준다든지 그럴 수 있는 쾌가 아직은 조금 단단해지는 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런 과정을 잇고 나서는 자기가 어느 정도 멘탈 관리, 정신 관리, 체력 관리, 자기 재주 관리를 하고 나면 조금 대성할 수 있는 쾌를 가지고 있으시다. 철부지 같고 지부지 같은데 속은 또 깊은 것 같고 그래요. 무직은 아니에요. 금전줄이 알아서 들어오고 따라서 들어오는 사주예요. 이 사람은 먹을 복 입을 복은 깔고 들러있어요. 금전 목록이 꽤 많은 걸 뭐. 금전이 다물다물 먹을 복이 참 많다. 먹음직스럽게 먹는 건지 몸수일수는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올해 내년 후년까지 스물아홉까지 어, 바쁘다 보니 여기 무릎에 관절이라든지 타박상수 이렇게 몸수로도 좀 치고 들어오고, 질병으로 들어오는 건 뭐 간이라든지 뭐 이런 내부 혈관계 지혈, 지, 이런 걸로 좀 들어오는 게 있으니까 그런 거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힘든 고비고비에 구설이 조금 많겠지만 연예인이라고 치면은 이거를 잘 타고 가서 더 바빠질 수 있어. 자기 분야가 아닌 분야까지 움직여서 같이 갈 수 있는 쾌는 있으신 분이다 라고 보여져요. 금전복록은 내가 자수성가를 해야 하기 때문에 내가 한 땀 한 땀 이루가지만 먹을 복 입을 복이 있어서 태어날 때부터 먹고 입고 누리는 거는 무척 다양하게 했고, 뭐 사랑도 나름 많이 받으신 걸로 보여요. 근데 내가 스스로 자수성가를 하기 때문에 혼자 외로움을 사서 하시는 거야. 혼자 고독함을 좀 갖고 가시는 사주가 있어요. 그래서 좀 혼자 떨어질 수 있는 거는 쾌가 조금 있으시고, 금전복록은 아까 말했듯이 있으시고, 인연의 수는 사람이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만 드러내놓지는 않으시는 상황이실 것 같아요. 뭐가 됐든 간에. 조금 대화가 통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걸로 보여서 연상도 어느 정도 맞을 수도 있고 아예 어릴 수도 있지만 대화가 일단 말이 통해야 되는 사람으로 이성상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적으로는 계속 바쁠 거예요. 근데 어쨌든 자기 본업이 있으면 본업이 아닌 걸로도 많이 바쁠 것 같아. 사람들과 어우러짐도 무척이나 많으신 것 같고, 사람들에게 좀 베푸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막 놀고 먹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흥도 많으시고 먹는 것도 음주 가무도 좋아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음주 가무 할 때 조금 너무 텐션을 업하지 마시고 조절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직은 아니야.
현재 이분은 가수이고요. 올해 가장 특징적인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특징적인 거? 아까 말했듯이 노래도 열심히 하는데 노래 말고 다른 데서 막 자리매김을 해 자꾸. 뭐 자기 노래는 기본적으로 끌고는 가지만 다른 데서 자꾸 인정받아서 무슨 무슨 백과사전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 별명 모르겠어. 하여튼 그런 그걸로 인해서 나한테 주어지는 환경들이 조금 있다 라고 하는 게 보이고, 쉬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계속 바삐 움직이시겠어요. 연애가 잘하면 터질 수도 있어요.
열애설 같은 거?
아니 근데 열애설까지는 안 터지고 연애를 할 수 있어요. 연애. 이게 연애운이 들어올 때는 귀인이 따라 들어오는 시기예요. 그래서 좋은 사람이 따라 들어오고, 또 아니면 일이 들어올 수 있어. 더 많이 바빠지게. 그런 캐도 조금 있으시다 보입니다. 가수?
네, 가수 이찬원 씨라고 합니다.
음, 바쁘게 움... 근데 다방면으로 활동을 하나 봐요. 욕심도 많으신 것 같아, 본인이. 재주도 많으시고. 이분이 사고가 난 적 있어요, 근래? 작년이랑 올해?
어떤 사고?
교통사고.
어? 오? 잠시만요.
사고수를 좀 조심해야 된다고 나오거든, 자꾸.
있었다고 합니다.
음, 그 뭐 차량에 본인이, 본인이 운전하는 게 아니어도 그 다 같이 움직일 때라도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사고수가 조금 들어오시니까 올해 또한 그 사고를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야기가 나와요. 앨범이 치, 그리고 올해는 계약 문서 쓸 일이 많아요. 그래서 활동 영역이 범위가 늘어난다던가, 아까처럼 인연의 법이 들어서서 사람이 들어선다던가, 아니면 내가 어떤 내 거에 곡을 발매한다던가 그런 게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